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체어로 등 근육과 척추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Swan이라는 동작을 한번 배워볼게요. 우선 스프링은 하얀색 스프링 두 개를 맨 위에서 두 번째 칸에 걸어주실 거예요. 그리고 체어의 반대편으로 오셔서 서실 거고요. 체어의 가운데 부분이 이 골반에서 제일 튀어나온 뼈가 이 가운데 부분에 올 수 있도록 엎드려 주실게요. 다리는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에 힘 주시면서 다리 뻗어 주실 거고요. 발끝은 포인 하실 거예요. 그리고 발가락이 바깥 방향을 볼 수 있도록 해서 여기 엉덩이 중둔근에 힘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실게요. 두 손은 어깨 넓이로 여기 페달을 꾹 눌러내실 거고요. 동작 한번 보여드리고 8번 반복하겠습니다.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를 위로 보내면서 페달을 같이 올려냅니다. 이때 엉덩이 힘주시면서 다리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실 거고요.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부터 하나하나씩 내려가면서 페달을 눌러낼 거예요. 자, 8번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up. 마시고 유지, 내쉬면서 내려갑니다. 두 번째 갈게요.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세 번째. 허리를 너무 과하게 꺾으시면 허리가 아프실 수 있으니까요. 허리가 안 아픈 정도로만 올라오시면 되세요. 네 번째, 복부 힘 납작하게 주시고요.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시선 정면 보셨다가 8번.
내려옵니다. 자, 페달을 천천히 올리시고요. 체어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자, 다음 동작으로는 옆구리 근력 강화할 수 있는 side bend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똑같이 골반을 체어에 눕듯이, 옆으로 눕듯이 내려갈 거고요. 그리고 한 손으로 페달을 눌러냅니다. 이때 가운데에는 페달이 조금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살짝 앞쪽 페달 끝부분에 잡아내시면 되세요. 두 다리는 포인으로 몸통이 일직선 만들 수 있도록 하실 거고요. 그리고 위에 있는 팔은 자연스럽게 체어를 터치하실 거예요. 이때 너무 힘을 주셔서 잡아내지 마시고 살짝 몸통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터치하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옆구리 조여내면서 올라옵니다. 자, 이렇게 8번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후. 하나, 마시고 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마지막 버틸게요. 3, 2, 1 내려갑니다. 자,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한번 자세 바꿔서 동작해 볼게요. 똑같이 엉덩이 옆에 옆부분을 체어에 대시고 올라가실 거예요. 그리고 손으로 페달을 꾹 눌러내면서 내려갑니다. 다리는 떨어지지 않도록 포인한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거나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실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후. 하나, 둘, 셋. 옆구리 조여내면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마지막 버틸게요. 3, 2, 1 내려갑니다. 올라오실 때는 페달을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올려주시고요. 조심스럽게 내려옵니다. 자, 고생하셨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척추 회전하는 rotation prone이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아까 Swan 동작이랑 마찬가지로 이 골반에 제일 튀어나온 뼈가 체어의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. 이번에는 다리는 똑같이 외회전하신 상태에서 발가락을 바깥 방향 보신 상태에서 엉덩이 힘 주실 거고요. 그리고 오른손은 이마 앞으로 가지고 오실게요. 그리고 왼손은 페달을 눌러내실 건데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왼팔로는 페달을 눌러낼 거예요. 이러면서 하나, 자, 이렇게 6번씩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컨트롤하면서 돌아옵니다. 자, 이번에는 손을 이마 앞이 아니라 바깥 방향으로 뻗어내면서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, 둘, 셋. 손끝 방향으로 시선은 보실 거고요. 다섯, 여섯, 일곱, 마지막 여덟. 돌아올게요. 자, 이번엔 반대팔 한번 해볼게요. 왼손으로 이마 앞에 손등 갖다 대실 거고요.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 왼쪽으로 회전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옆구리 회전하는 거 느끼시면서 마지막 여덟. 돌아오셨으면 똑같이 손끝 뻗어서 위로 올려낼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마지막 여덟. 자, 천천히 페달 올려주시고요. 너무 힘드시니까 한번 쭉 체어에 매달려서 쭉 척추를 한번 늘려주실 거예요. 호흡하시면서 스트레칭 하셨다가 어지러우실 수 있으니까 머리 먼저 들지 마시고 천천히 미끄러져 내려와서 마지막에 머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